안녕하세요. 주식투자연구소의 김소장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주식시장과 그리고 시장 분석에 대해서 또 방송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간밤에 테슬라가 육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주가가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급등했는데 아무래도 전기 트럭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주가가 좀 강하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테슬라 임원이 어, 연간 최대 오만 대의 생산 목표를 밝히면서 예, 어제 테슬라의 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또 이슈가 있었습니다. 국내에도 지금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죠. 이복현 금융감독위원장이 미국에서 투자 설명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어, 국내 증시에 대한 공매도 재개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아무래도 좀, 아무래도 지금 개인 투자자들 불만이 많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 공매도 재개 여부는 어, 금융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해야 되는 거라서 일단 뭐 지나가는 뭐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국내 증시 먼저 보면은 코스피는 장 초반에 또 마찬가지로 외국인 기관이 또 쌍끌이 매도가 나오면서 지금 일단은 수급이 크게 붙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수가 뭐 크게 빠지진 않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버티면서 일단 뭐 크게 큰 폭으로 빠지고 있진 않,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장 초반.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개인 투자자들이 또 매수가 붙으면서 일단 코스닥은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이 이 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해당 여파를 통해서 좀 환율이 또, 또 약세로 가고 있죠. 예, 일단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천삼백육십사 원인데 어, 최근에 좀 강세로 가다가 좀 흐름이 좀 꺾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흐름이 좀 꺾이다 보니까 외국계 자금들도 좀 이탈, 이탈하는 것 같고 일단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미국 달러도 좀 약세로 빠지다가 최근에 또 다시 좀 턴하면서 미국 달러가 또 강세로 좀 가고 있습니다. 일단 십 년물 국채금리 수익률은 일단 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뭐 달러는 좀 반등하고 있지만 국채금리 수익률이 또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뭐 금리 인하라든지 뭐 주식시장은 간다는 거니까 일단 채권 수익률은 예, 또 하락, 하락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리튬 선물 같은 경우는 예, 최근에 좀 소폭 하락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큰 변동성이 없습니다. 예, 코스피 먼저 보면은 지금 장 초반 좀 급, 많이 빠졌다가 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버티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 증시는 뭐 큰 이슈도 없고 뭐 상승 모멘텀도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박스권에서 뭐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박스권이 뭐 상단과 하단이 뭐 어느 정도인지 지금 아직 뭐 계산은 안 되지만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전체적인 글로벌 주식 시장을 좀 봐야 됩니다. 예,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최근에 차익 실현 나오고 지금 바닥은 어느 정도 지지하고 좀 버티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주가 상승 모멘텀이 얼마나 빨리 오냐, 그게 중요한 거니까 일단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를. 어, 리튬과 양극재 기업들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포스코홀딩스는 어, 장 초반 외국인들이 좀 소폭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중인데 일단 이 해당 부분은 뭐 큰 이슈 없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장 초반 뭐 외국인의 순매수가 좀 붙으면서 장 초반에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뭐 다시 보합권으로 왔고, 오늘의 증시 흐름이 이럴 것 같습니다. 뭐 상승도 하락도 아닌 보합권에서 그냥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예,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지금 최근에 한 이 거래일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일단 하락하면서도 외국인들 뭐 순매수 잘 붙고 있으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은 외국인 지분율이 이미 많은 종목이라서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도 시점을 기다리는 겁니다. 이차전지 양극재 기업들 상승 모멘텀 붙는 거 기다리는 거니까 예, 포스코 퓨처엠은 훌륭한 기업입니다. 그 잘 갖고 계신 분들은 두시면 됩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장 초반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또 외국계 매수가 좀 붙다가 지금은 보합권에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비엠도 상승 모멘텀의 부재니까 일단 시간을 두시고 잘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쓰리바닥 찍고 뭐 추세를 이탈한 것 같지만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추가적으로 하락했다 이 정도로 보세요. 그냥 예, 쓰리바닥을 뚫고 뭐 추세 하락으로 지금 안 보셔도 됩니다. 지금은 바닥권입니다. 예, 오늘은 엘엔에프도 갖고 왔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간밤에 좀 이슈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엘엔에프가 소폭 움직이긴 하지만 뭐 이 정도는 뭐 엘엔에프가 테슬라의, 테슬라 상승을 통해서 예, 움직였다고 보기는 어렵죠. 엘엔에프도 테슬라 이슈가 있지만 일단 큰 폭으로 뭐 주가의 변동성을 상승이든 하락이든 뭐 주, 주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엘엔에프도 외국인 지분율은 높은 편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예, 동박을 보겠습니다. 동박 같은 경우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먼저 보면은 이제 최근에 지금 매수세 계속 붙고 있다가 지금 좀 쉬어가는 구간입니다. 일단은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이 뭐 매수 받치면서 좀 버티고 있는데 일단 예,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이십일선 타면서 꾸준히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솔루스첨단소재는 오늘 삼 퍼센트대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육십일선을 아직 터치하진 않았는데 일단 좀 강하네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일단 좀 거래량도 지금 전일 거래량의 반 이상을 넘어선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먼저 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에스케이씨입니다. 에스케이씨가 뭐 지금 시가총액이 사조가 넘는 그 대형주입니다. 대형주인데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스케이씨는 뭐 구리 가격이나 동박 이슈도 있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반도체와 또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좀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박 기업이지만 동박만 보, 오늘의 상승은 동박으로만 보, 볼 수가 없, 없다는 걸 좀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장 초반인데 뭐 전에 거래량 벌써 뛰어넘었네요. 일단은 에스케이씨도 지금 이동평균선, 이, 이, 이평선을 봤을 때 예, 오늘 이십일선 터치했고 지금 육십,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골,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단 에스케이씨도 좀, 좀 모멘텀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장 초반 지금 분위기는 이렇고 오늘 종가까지 좀, 좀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뭐 큰 폭으로 뭐 상승과 하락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오늘 종가 보고 또 내일 미국 증시 상황 본 다음에 또 제가 또 보조지표도 나오는 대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